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티비의 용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생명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생명토는 어, 모든 영양소가 합해져 있는 음, 많은 영양분을 보유하고 있는 어, 흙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 나무를 옮기거나 어, 나무를 캐서 옮기거나 또 분재나 여러 가지 그 나무를 식재할 때 사용하는 흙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어, 생명토는 있는 그대로를 사용했을 경우 어, 딱딱하게 굳을 수 있기 때문에 용설이가 오늘은 생명토 배합 방법과 또 그걸 이용해서 만드는 목부작 작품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작품이 바로 생명토를 이용해서 붙인 작품입니다. 어, 뒤쪽은 이렇게 통나무가 쪼개진 거죠. 쪼개진 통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똑바로 지금 세웠는데 쏟아지지 않고 어, 돌까지 잘 붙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오로지 어, 용설이가 배합한 생명토를 이용해서 붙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생명토 배합 방법과 목부작 방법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어, 변이종인가 봐요. 이름을 모르는 아이고 그냥 이름 몰라서 용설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용설.
네, 어떻게 만드는 과정은 잘 보셨는지요? 네, 생명토는 이렇게 배합을 해서 작업을 해야만이 오랜 시간 딱딱하게 굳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굳어서 못 쓰는 생명토 있으나만 하겠죠? 네, 여러분들도 분명히 할 수 있고 또 따라 하시면은 이와 같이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 용설이 영상을 계속 보고 싶고 또 용설이 영상을 계속 찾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창에 용설 생명토라고 검색하시면은 여러 가지 생명토를 이용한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